네, 지금 토너먼트 모드로 와서 이제 다시 오고 입보는 좀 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얘네들 하나씩 클리어할 예정인데 시게타가 누구였더라? 아직 안 풀려있네요. 지금은 일단 미야타, 일랑.
調子に乗るなよ。
제가 아직 하드 모드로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노멀 모드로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랑 스킬 한번 봐볼게요. 일랑 카운터 쓰는 게 좋은데 그냥 A, B만 누르면 기본 카운터인 것 같네요. 저거는 일단 위로 하는 어퍼는 캐릭마다 있는 것 같고 R, A, B 저게 그거죠? 그거 하, 그 엄청나게 센 카운터 라고 하는 이름의 스킬인데 공격 스킬은 역시나 없고 주로 다들 일랑 카운터만 거의 주로 사용하는 캐릭이죠. 이렇게 이게 지금 A, B만 누른 건데 카운터. 네, 시청자 한 분이 졸트 카운터라고 말씀하시는데 와, 일랑 이렇게 서 있는 게 저 코가 지금 제가 생각나는 게 코가 그 뭐지? 도박묵시록 카이지 아시나요? 그 거기서 나오는 캐릭터 마냥 뾰족하네요. 그 카이지의 캐릭터 마냥 이렇게 뾰족한 게 딱 보자마자 생각이 났어요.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나중에 한번 보시거나 하시면 다들 재밌어 하실 겁니다. 카운터. 저도 지금 계속 졸트 카운터를 노리고 있는데 잘 안 나가네요. 제가 지금 추측해보기로서는 졸트 카운터가 왠지 저게 피니시 블로우 같은 거 할 때만 가능한 건지 아니면 지금 제가 타이밍을 완전 못 잡고 있는 건지 방금 졸트를 쓰려고 했는데 잘 안 나가네요. 너무 지금 못 쓰고 있는 건가? 제가 계속 카운터를 노리고 있는데 어, 나 썼다. 어, 일랑으로 하니까 너무 편하네요. 그냥 카운터만 날리면 되기 때문에. 야, 저 오똑한 코.
그리고 이게 원래 라운드 진행할 때 뭔가 얘한테 도움 주는 그런 화면도 봐야 되는데 그 화면은 좀 더 있다가 더 어려워질 때 자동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엔 좀 많이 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지금 게임을 잘해져서 이런 게 아니라 얘네가 좀 쉽죠 지금은. 네, 못했네요. 기도 없고 이제 펀치만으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키 빠르게 와서 카운터. 아! 이게 옆에 보시면 삼 이상은 롱으로 떠서 몇몇 공격할 수 있는 애들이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일랑의 카운트는 이, 이, 이 이하일 때 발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까 펀치가 안 닿았죠? 빵! 빵! 아이고. 빵! 빵! 안 되네. 어? 썼습니다. 방금 아니구나. 방금 졸트 카운터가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저는, 저도 그때 순간 이거 R키가 S키인데 S와 함께 제트엑스를 딱 눌렀는데 졸트 카운터가 안 나갔네요. 아이고, 날렸다 카운터. 카운터. 슬슬 애들이 맷집이 좋아서 제 기를 다 쓰고도 안 죽죠? 아, 뭐 죽이는 게임은 아니지만 <laughs> 다운이 안 되죠 지금. 오케이. 깔끔하게 일 라운드에서 끝냈는데 아마 다음 판부터는 이 라운드 이상 갈 것 같아요. 애들이 쓰러지질 않네요. 시계타. 아까 일보로 할 때는 못 봤죠 얘를. 얘가 뭐 하는 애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지금 방금 잡았던 포즈상 얘도 카운터를 쓰는 애 같아요. 빵! 후, 후. 마자라카.
제가 지금 빨리 카운터를 써서 다운을 시키고는 싶은데 지금 이제 여기 판부터는 차라리 이 라운드 이상 가서 좀 더 승부를 늦게 보는 게 더 좋아요. 다운. 저 필살기 때 한번 졸트 카운터를 노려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 사 라운드 이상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컷신이 하나 나옵니다. 아버지죠. 유리턱 아버지. 유리턱 유전자를 물려준 아버지가 나와서 도와줍니다. 어이구. 카운터, 카운터. 코가 보면 볼수록 정말, 정말 장난 아니네요. 일본인의 코가 아니야. 어, 다운이 쉽게 되니까 이번 판에, 이번 라운드에 카운터를 갈겨서 다운을 시키도록 할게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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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세 번째 다운이죠? 빠이빠이. 마시바. 원래 일랑이 마시바한테 졌죠? 그래서 초반 신의왕, 신의왕전? 그런 거에서 일보와 만나게 했었는데 못 만났어요. 방금 마시바의 저 어깨를, 그 팔꿈치를 든 게 저것도 카운터죠? 저거. 저때 때리면은, 저때 때려서 일보 팔도 아작 나면서, 아작 나는, 나면서도 마시바를 이겼던 그런 원래 스토리가 있습니다. 저 마시바의 플리커 잽이 사, 리치가 사기라서 사에서도 발동이 돼요. 저는 이에서 때릴 수 있는데 마시바도 상당히 체력이 안 좋아서 얘를 계속 치다 보면은 그래도 게임 시스템상 꽤 맷집이 강하네요. 저거죠? 팔꿈치. 팔꿈치 카운터. 어이구, 저도 지금 가드가 발동 안 돼서 십자 블로킹을 쓰겠습니다. 다운이 됐으니까 음, 지금 라운드가 끝났죠? 다음 라운드에 마시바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유리턱 아버지, 왜 나에게 유리턱을 넘겨줬어? 이게 딱 타이밍을 맞춰서, 아이고, 맞춰서 카운터. 콧대 높은 일랑. 아이고, 지금 카운터 쓸 뻔했네요. 카운터. 타이밍 잘 맞추죠? 전 리듬 게임도 잘합니다. 마시바가 또 뭔가 썼죠? 마지막 발악 같은 걸로. 아이고, 아, 졸트 카운터를 쓰려고 했었는데 안 나갔네요. 아이고, 봐라. 아이고, 이것 봐라. 헐, 이것 봐라. 아, 아, 뻘짓하고 있었네요. 카운터로 끝내려고. <laughs> 한 방 맞으면 가는 거였는데 볼그를 상대로 하니까 아, 좀 힘들 것 같네요. 이거 토너먼트 전에서는 그 스토리 모드보다 더 어려워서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치면은 제가 한 칸 밀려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얘가 딱 왔을 때 회피를 한번 탁 하고 하는 게 맞는 건데, 야야야, 회피? 아니야, 미안해. 카운터. 카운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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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카운터. 아, 그런가요? 시청자 한 분이 일랑은 펀치력 센 애들을 더 잡기 쉽다고 하는데 그 카운터 데미지의 차이가 있나요? Hard요? Hard는 제가 나중에 normal 모드 애들을 다 깨고 시시하다 normal은 싶을 때 hard를 가끔 보여드릴게요. 너무 지금 hard까지 축축해버리면 잡을 수 있나 얘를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예 아깝네요. 또 가서 카운터를 날리고 있었는데 유르터가 뭐 지나가죠. 근데 저도 졸트 카운터를 쓰고 싶은데 정말 안 나가네요. 진짜 필살기에만 반응을 하는 건가? 아이고, 졸트를 쓰려고 그랬는데 일반 카운터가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이게 쉽, 지금 일보보다는 쉬워요. 좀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에이비 딱 누르면은 카운터를 치기 때문에 그렇다고 초보자한테 막 추천할 만한 캐릭터는 아니지만 샌도찡 데미지가 기대가, 어휴 뭐야 이거 일랑이 아웃복서라고 해서 펀치력이 막 얘네보다 더 빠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우와, 맞았다.
이 더파이팅 시작의 일부가 지비에이 게임 치고는 꽤 움직임이 부드럽고 타격감이 좋아서, 어이구, 왔다. 샌도가 너무 무서워서 한번 이번 라운드에 잡을 수 있도록 저 기 모아놓던 걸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네, 시청자 한 분이 일보 세계 챔프 언제 되냐고 말씀하시는데, 그러게요. 세계 챔프 아직도 멀었죠? 종이 치고 아버지를 원망한 눈빛에 보내고 다시 링에 오릅니다. 오, 이제 좋네요. 카운터로 샌도를 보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런가요? 저는 복싱을 막 찾아서 보진 않아서, 어, 아이고, 졸트 쓸라 그랬는데. 아, 시청자 한 분이 실사 권투 얘기를 하시는데 아마 그 오체급 석권하신 분이 무슨, 아, 다른 나라 기억이 이름이 안 나네요. 거기 나라의 영웅이라고 불리는 파키아오였나? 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사람과 사십칠 전 무패인 사람이 대결을 했나봐요. 그리고 저는 지금 만화에서는 일본 챔피언 <laughs> 다테와 싸우고 있습니다. 얘가 심장 어택을 쓰는데 그게 엄청나게 아파요. 얘는 기본 펀치도 아파가지고 아주 퍽퍽 달죠. 지금 이렇게 카운터 안 맞았네요.
일랑의 그 아주 약한 솜방망이 같은 펀치로는 다트를 아직 쓰러뜨릴 수가 없네요. 이렇게 때리는데도. 아이고, 어, 너무 아파. 저는 얘 콤보, 어휴, 쓰러졌다, 쓰러졌어. 그래서 기다리시면 저 노란색 게이지가 다 끝까지 갈 때까지 그냥 참고 있는 게 좋습니다. 방어력이 너무 약해 아버지. 어이구. 어, 지금 쓰러지면 꽤 위험하죠, 제가. 어, 그래도 카운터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어. 빵. 어이구, 안 죽었다. 빵. 어이구. 지금 제가 누우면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와, 겨우 이겼네요. 어. 방금 저도 누웠으면 이 저 화살표에 있는 게이지까지 가면은 못 일어나기 때문에. 아, 다음. 아마 마지막 매치겠죠, 이분은? 막 카운터 쓸 새가 없네요. 와, 이거 진짜.
이건 저도 지금 꽤나 저 일부의 보디블로 아까 제가 많이 썼었는데 저한테 잘 날라오죠. 가젤 펀치의 데미지가 그냥 아주 하늘에 날리네요. 아, 이거 진짜. 어휴. 방금 전에 왼쪽도 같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부러 삼으로 밀어내고 뒤로 빠졌죠? 이 글러브가 빨간색이어서 가드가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뒤로 후퇴를 했었어요. 이거는 뭐 굳이 제한이 걸려있더라도 저 라운드까지 잘 가진 않더라고요. 빵! 어, 드디어 다운되네요. 그쵸. 시청자 한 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마 플스쓰리로 새로 나온 시작의 일보가 좀 약간 그런 시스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비에이 게임에선 아마 옛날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뭐 펀치펀치 휘두르는데 원래 사람이 체력이 달잖아요. 그런 것도 체력 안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없죠. 스태미너라던가. 죽어. 아, 입보를 잡았습니다. 이 라운드 만에.
俺が証明してみせる。
크, 멋있죠, 일랑.
이게 저는 방송을 하면서 약간 좀 생각보다는 꽤 걸릴 줄 알았는데 쉽게 쉽게 깨고 있네요. 제가 나중에 하드 모드를 해봐야 되나?